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일단 제가 이 공시사항을 오늘 좀 살펴볼 건데요. 오늘 나온 이 임원 주주 특정 증권 상황 보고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지금 뭐가 나온 거냐면요. 임원이 일월 이십일자에 구만 삼천사백삼십팔 원대에 지분을 줄였다. 만 팔천 주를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날짜를 보게 되면 이날이죠. 그죠? 오 거래일 이내에 이제 특수관계인들은 지분을 공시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나온 부분인데, 자, 일단 이 뭐 이제 임원진들이 지분을 <laughs> 매각을 해서 썸네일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서 매각 사건 발생됐다라고 해서 썼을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게 되면 오늘 여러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삼 퍼센트 상승하다가 지금 이 점 이구 퍼센트 좀 약했죠. 여러분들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은 질문을 했던 게 뭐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왜 원전 갈 때 못 올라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오늘 보시게 되면 원전 관련된 호재가 나오면서 한전산업 이렇게 막 급등을 했고요. 실제로 우리가 이제 한전기술이죠. 한전기술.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땠어요? 이렇게 신고가를 날렸어요. 와, 이게 시초가부터 시작해서 거의 무슨 뭐 이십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급등했으면 모든 걸 뚫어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왜 못 뚫어내는 겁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가를 못 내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 원전 관련주잖아요. 원전 관련주들은 다 신고가 찍는데 왜 두산에너빌리티만 못 가고 있는가? 왜죠? 질문. 오케이, 맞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으로 바라보게 되면 안 된다 했어요. 여러분들이 원전으로 하게 되면 뭘 사라고 했어요? 그냥 우진 사시라고 했어요. 한전기술 사라고 했어요. 자, 왜 그러냐? 두산에너빌리티의 재료는 무엇으로 봐야 된다? 첫 번째, 이젠 알겠죠? 복합 화력 발전. 두 번째, 원전. 세 번째, 가스터빈. 이거잖아요. 이 가스터빈에 대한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지금 맞아요. 공시사항에서 딱 뭐죠? 수주를 받았다라는 이야기가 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가 비슷한 기업이 하나 있을 겁니다. 미국에 상장돼 있는 지이 베르노바. 이게 무슨 기업이죠? 가스터빈 기업이죠. 보시게 되면 이 고점에 대한 부분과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부분도 일치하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만일에 어, 이 원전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 뉴스케일 파워 사이 주가가 여기 내려와 있죠? 그죠? 근데 내려오지 않고 버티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죠? 가스터빈. 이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원전이란 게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악재는 아니에요. 그러나 어, 메인은 아니라는 거. 아, 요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뭐 이제 영상 제작하면 미리부터 설명해 드리는데, 어, 주식타짜 이 안교수 채널은요, 공적인 채널입니다. 음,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여러분께 주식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댓글로는요, 여러분들, 자, 우리 일정 부분의 전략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뜻으로 댓글로 전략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영상만 제작해주세요. 제작해주세요. 이러시면서 결국은 뭐예요? 네, 좋아요 버튼도 안 누르시게 되면 제가 영상을 자주 제작할 생각이 들까요? 안 들잖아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일단 외국인들이 여기서 사백만 주 들어왔을 때 이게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고 거래량을 실은 상태에서 들어온 수급이라서 실제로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폭등시킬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비중을 크게 줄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런 허수에 거래 없는 주가 조정이 있었죠. 지금도 외국인들은 떠나지 않았다 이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전기술의 주가는 사상 신고가를 돌입하고 우진이란 종목은 신고가를 돌입한다 이거죠. 근데 잘 봐요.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재료가 뭐라고 했죠? 바로 원전 그리고 복합화력 발전이라고 했죠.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알겠지만 에너빌리티에 가는 방향성에 여러분들은 분명 중소형주를 넣어놔야 된다 했어요. 그게 바로 대표적으로 우진이라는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음, 한전기술 이런 것들도 우리 관심권에서 만일에 원전으로 여러분들 편입하셨다고 한다면 얘가 더 낫다고 했죠. 근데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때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재료는 복합화력 발전이라는 것도 있다라고 하면서 제가 과거 팔월 이십일자에 뭐죠? 아, 사월 달에 여러분께 이 비에이치아이를 동행을 시켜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팔월 달에 급락 나왔을 때도, 자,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지금 원전, 그 다음 복합화력 발전 두 개 나왔는데 아직까지 가스터빈에 대한 부분은 안 나왔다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십이월 십칠일자 여기서 숨기는 거죠. 숨기는 거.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를 통해서는 가스터빈 발주했다 다섯 기 나왔는데 아직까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경영 비밀 유지, 아직 확정적이지 않는 멘트를 냈다는 거죠. 요것 때문에 실제로 지금 무엇이다? 맞아요. 이 다른 원전 관련주 급등 나오고 비에이치아이 급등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아직 신고가를 갱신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만일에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실 때요, 요 지베르노바라는 종목의 이 흐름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이 두산에비티는 지금 팔아야 되는 겁니까? 그러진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아쉬운 점이 있을 거예요. 그 아쉬운 점은 무엇이죠? 시장이라는 녀석 코스닥은 정부에서 부흥시킨다, 신고가. 그 다음 코스피 시장도 오늘 신고가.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미친 듯이 달려나가고 있다는 거죠.
자, 삼성전자 신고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신고가, 웬만한 녀석들은 그냥 다 신고가 가고, 지주사인 두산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치고 나가는 상태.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뭐 여기서 횡보하고는 있습니다만, 결국 이 두산에너빌리티만 빌빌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전략을 구사하는 게 가장 유효해 보이는가? 어떤 전략을 구사해야 되냐? 물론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대에서 비중을 줄여야 되냐? 아니에요. 왜? 지금 원전은 뭐죠? 반영이 된 상태, 복합화력발전이라는 재료도 남아있죠. 우리는 이제 가스 터빈이라는 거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우리는요, 이걸 알아야 돼요. 사우디로부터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주를 받고 그걸 비에이치아이한테 돌리고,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수주를 받고 뭐죠? 증설을 했죠. 그러면 중요한 건 뭐예요? 이게 바로 우진이라는 녀석에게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가스터빈의 수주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공시사항에서 지금 내지 않는 건 경영상의 비밀 유지 단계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일론 머스크의 엑스아이라는 건데, 실제로 자, 수주는 받았어요. 어머니를 어머니라고 부르지 못하는 상태죠. 근데 이걸 누군가에게 외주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기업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반드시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영상을 한 번만 좀 가볍게 봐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안교수 채널을 통해서 십 일 전에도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육일자의 영상을 제작하면서 아, 장마감 긴급속보 터졌다, 역대급 내용이네요 라는 이야기의 영상을 제작했었습니다. 일월 십육일 영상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이때도요, 이게 어떤 영상을 제작했냐면 삼성전자 주가는 신고가를 돌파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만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했을 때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잠깐 보도록 하시죠. 하고 지금 신고가 가는 이 코스피 지수에서 실제로 뭐죠? 왜곡적인 사건이 나온 거죠. 어떤 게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조선, 방산. 근데 그쪽이 힘있게 달려나가는데 요쪽에 대한 부분이 거래량을 딱 증가시켰을 때는 분명히 상승의 신호탄이 나올 겁니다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 오늘 보세요. 이 우리기술이라는 종목부터 시작해서 예, 제가 말씀드렸던 가장 빠른 속도로 오른 거 하나, 그리고 미리 선반영돼 있었던 우진, 그리고 복합화력발전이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두산에너빌리티와의 공급 계약을 체결한 종목도 오늘 반등을 줬어요. 그럼 우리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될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금 밀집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이 부분은 분명히 벗겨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왜? 맞아요. 작년 말에 조방원이 이끌지 못했죠. 근데 연초에 이끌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 이 조방원 쪽은 끝나지 않았다는 뜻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뭐냐면 새로운 주도업종이 나왔어. 그게 바로 로봇이야. 그죠? 그리고 바이오가 이끌었어. 반도체 삼성전자 소부장이 이끌었어. 근데 얘네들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여기서 줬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오늘 이 기사 내용도 나와 있잖아요. 단독 김용범, 뭐죠? 청와, 청와대 정책실장, 에이아이도 반도체도 전력이 관건, 신규 원전 건설 불가피하다. 자, 이게 뜻은 뭐냐면 정부는 일단은 이 원전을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정부 정책상. 근데 피할 순 없다. 사실 이게 대통령 입에서 나오지 않고 정책실장 입으로 나오는 게 뭘까요? 이건 맞아요. 자, 표면에서는 뭐죠? 표면적으로 계속 뭐 이제 밀어준다라는 이야기는 못하지만 결국은 필요할 수밖에 없다. 사실 이 원전에 대한 부분은요, 우리 뭐 우리 국내 시장에 한정된 이슈가 아니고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 뭐죠? 가장 필요한 수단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자, 원전 하나만 움직였다고 한다면, 원전 하나만 움직였다고 한다면 저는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오클로. 자, 미국에 있는 종목의 이 오클로 주가 보시게 되면 사월 달에 이렇게 동반 성장을 했지만 밑으로 내려와 있죠. 그쵸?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사 여기 내려와 있죠. 막대한 돈을 투자하는 미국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신기하게 제가 여러분께 요 횡보하는 과정에서, 이 횡보하는 과정에서는 분명 다른 게 터지면서 오를 것이다. 원전 이슈는 플러스 알파인 요소일 겁니다라고 했었죠. 근데 그때 말씀드렸던 게 어떤 기업이죠? 지이, 그렇죠. 베르노바. 이게 어떤 종목이에요? 바로 가스터빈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기업이죠. 자, 원전 관련주는 급락했으나 버티고 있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고요. 지금 최근에 이 장대 양봉 나오는 날 바로 직전 이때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아, 이날, 이날. 이때 뭐가 나왔었죠? 그게 뭐였죠? 그쵸. 수주공시. 요걸 보면 편한데 지금 이게 일월 육일 오전 아홉 시. 그죠? 잘 봐요. 전날 급등 나온 다음 날 일월 육일 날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 어, 다섯 기의 삼백팔십 메가와트급 규모의 가스터빈을 어, 사우스 코리아 두산 에너빌리티로부터 발주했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지금 이게 일월 육일 오전 아홉 시에 나온 거죠. 잘 볼게요. 급등 나오는 바로 전날 급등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일론 머스크의 뭐죠? 트위터를 통해서 공시를 친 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숨기고 있는 사실이 분명. 오케이, 여기까지. 제가 이때 이야기했던 건 딱 하나였어요. 여러분들 영상 조금 이 다 보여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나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를 통해서 일월 육일자에 가스터빈 이야기 끄집어낼 때 바로 이때 급등 나왔다.
근데 여기서 이제 횡보하면서 오르지 못하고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하는 이유 무엇인가? 이젠 알겠죠? 봐봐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뭐죠? 우진이라는 녀석, 그죠? 신고가 가죠. 한전기술 뭐죠? 아니 원전이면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신고가 가죠. 비에이치아이 신고가 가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히 신고가 갔죠. 이게 뭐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신 여러분들께서 지금 만일에 내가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지겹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하나하나에는 뭐가 들어야 있었냐면 원전으로 움직일 때 뭐죠? 두산에너빌리티로부터 뭐죠? 수혜를 입는 종목들. 그게 제 대표적으로 우진이라는 표현을 했죠. 복합화력발전 이슈로 움직일 때 두산에너빌리티로부터 수혜를 입는 비에이치아이. 왜? 수주공시도 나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지금 이제 가스터빈은 수주를 받았으나 어머니를 어머니라고 부르지 못하는 환경이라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방향성은 위로 보는 게 맞아요. 뚫어낼 거예요. 또 뚫어낸다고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뚫어낼 거예요. 임원진들의 지분 매도했다라는 공시를 통해서 또 장난질을 하겠지만 속아야 돼, 속지 말아야 돼. 속지 말아야죠. 그러면 가스터빈의 일론 머스크로부터 수주를 받았는데 실제로 악의적인 기사를 내면서 이게 급락 나온 거라고 했죠. 왜? 불법적으로 가스터빈 뭐죠? 맞습니다. 데이터 센터 요거를 이제 건설했다. 콜로러스 이게 나오면서 여기 급락 나온 거라고 했죠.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가스터빈의 수주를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로부터 외주를 받는 기업, 즉, 자, 어렵게 생각하네. 자, 사우디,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그 다음 원전, 두산에너빌리티, 우진. 그러면 뭐 가스터빈, 엑스엘부터 수주, 두산에너빌리티, 외주 받는 기업이 어느 기업인지 여러분들 혹시 체크해 보셨어요? 그게 진짜 중요한 거라고요. 이제 좀 이해되셨냐고요. 자, 그럼 결론은 주가는 그러니까 신고가를 날릴 수 있는 겁니까? 날릴 수 있다고요. 근데 지금 시장이 급등 나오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우진이란 녀석과 제가 드렸던 비에이치아이라는 녀석과 요런 녀석들을 편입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괴롭진 않아요. 근데 향후에 또 주가 신고가 찍고 나서 조정받는 구간대에서 원전 관련주 밀려, 복합화력발전 이 비에이치아이도 같이 밀려 라고 하면서 또 이제 내려오면 올랐다가 내려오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 열받아 하실 건다. 그럴 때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다? 중소형주 반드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껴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 말이 좀 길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급락 팔월 이십일자에 제시해드렸던 부분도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요, 왜 과거 이야기만 해요? 이 말을 해요. 과거를 모르고 미래를 알겠다? 절대 그런 분들은 성공하실 수 없어요.
자, 팔월 이십일자 이 급락 나왔을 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이때 얼마였지? 어, 오만 사천오백 원. 여러분 장중 라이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좀 이따 링크 주소 첨부해 놓을게요. 꼭 들어오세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팅하우스와의 어떤 불합리한 조건의 계약이 성립됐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투매를 일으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점이 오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자, 현재의 부근대 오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자, 여기서는 무조건 우리는 일 차적으로 다시 한번 더 추가 편입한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이때 우리가 추가 편입하자라는 이야기를 했죠. 근데 이때 보시게 되면요, 우진이란 녀석, 그죠? 우진이란 녀석 구천오백구십 원. 자, 볼게요.
라고 했어요. 받아낸다. 그리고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우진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진. 우진. 지금 구천오백구십 원에서 거래되죠. 얘도 편입해야 된다. 단기적인 반등 분명히 나온다 이거예요. 자, 원전 관련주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태웅.
자, 이때도 태웅, 뭐 이 종목들 이야기했어요. 이건 왜 이런 말 하냐면, 제가 이때 삼성전자 육만 구천 원일 때 실제로 여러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팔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했을 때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인데, 이게 라이브로 진행했던 부분이라 여러분께 도움되지 않겠냐는 뜻입니다. 자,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라이브 참여 가능하신 분들 있으세요 혹시? 응? 어, 그런 분들은요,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사사일공 이오육일. 좀 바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공일공 사사일공 이오육일. 자, 이 부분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자, 두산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라이브 진행하는 링크 주소 보내드릴게요. 캡처해 놓으세요. 저장해 놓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공일공 사사일공 이오육일 두산이라고 해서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라이브 진행할 때 여러분들 링크 주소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좀 더 볼게요.
그러면 사람들은 탈탈탈 털려버리게 된다는 거지. 자, 이들의 전략에 여러분들 절대 놀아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라이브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왜? 어차피 나중에 안 되면 쌍욕 먹을 건데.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현재 이 부분대, 그리고 전일에 있었던 오만 천오백 원, 만일 여기 온다고 한다면 그냥 매수, 풀매수, 삼 차 매수, 사 차 매수도 없어요. 근데 오늘 현재 오만 삼천팔백 원에서 오늘 저점인 오만 이천사백 원, 여기를 툭 깨진다. 요 저점을 깨진다. 여러분들 있는 현금 싹 밀어붙여야 될 것 같아요. 됐어요? 만일에 여러분들이 비중이 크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오늘 전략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우,
여러분들께 이제 이때 비중이 크신 분들인데 이걸 추가 매수하는 건 좀 그렇다. 에너빌리티를 이렇게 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했었던 영상이에요. 좀 더 볼게요.
우진이란 종목 반드시 어떻게 해보자고 했어요? 그쵸? 편입해보자. 그리고 태웅. 태웅도 빠른 속도로 반등 줄 때는 제일 빨리 움직일 거예요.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뭐죠? 가스터빈. 제가 여기서 같이 도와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일단은 뭐 어려운 시장입니다.
자, 이때 이야기했던 영상을 보게 되면 삼만 구천백오십 원이었고 물론 태웅이라는 종목이 조금 약했죠. 삼만 사천팔백 원. 그리고 여러분들께 우진이라는 종목 구천오백육십 원 편입해 보시라. 비중이 크신 분들은. 지나고 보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서 웨스팅하우스의 노이즈를 일으켰을 때도 여러분들께 우진이란 구천오백이십 원짜리를 사보세요. 원전으로 본다고 한다면 깔끔하게 이야기하지 않았나요? 그리고요, 만일에 복합화력 발전 이 부분도 반영이 된다. 팔월 이십일자로 넘어가게 되면 삼만 구천 원이었지만 지금 두 배 올라있죠. 자, 이제는, 이제는 우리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재료를 원전, 복합화력 발전, 마지막에 가스터빈 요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요게 터져 나올 때 사상 신고가를 뚫고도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을 우리가 기다리는 거 그냥 손 놓고 있는 게 아니고 무엇을 할 수 있다? 수혜주. 이 수혜주를 우리가 미리 맞아요. 파악해 놓고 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인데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관련주 중에서 여러분 중소형주 뭐 우진이라고 해서 제가 뭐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부분, 한전기술 말씀드렸던 부분, 원전으로 올 땐 이런 게 제일 빠르다고 했죠. 복합화력 발전 관련된 부분에서는 비에이치아이 넣어드렸는데 하나의 기업을 좀 더 넣어봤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로부터 수주를 받는 기업이에요. 자, 탐방 다녀온 자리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일론 머스크 엑스아이로부터 수주를 받았다는 거죠. 뭘요? 가스터빈을. 근데 향후에는 스페이스X 우주항공 요쪽으로 해서 우주선을 쏘아 올리는 원료로도 가스터빈을 사용한답니다. 자, 요 부분에서 외주를 받는 기업, 우리 해당 기업은요, 아마 최소 못해도라는 표현을 해볼게요. 최소 못해도 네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 있다. 왜? 복합화력 발전 이슈로도 비에이치아이 제가 제시해드렸던 팔월, 아, 사월 달에 말씀드렸던 게 몇 배 올랐어요. 이제 벌써 만 원대에서 여섯 배 올랐죠. 우진은요, 늦었다 했지만 세 배 올랐죠. 해당 기업 네 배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자료 여러분들, 어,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만 공일공 사사일공 이오육일 제 개인 번호니까 두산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라이브 진행하는 링크 주소도 보내드릴 거니까 라이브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세요. 방향성 방향성마다의 우리가 재료를 분명히 인식할 수 있어야만이 무엇을 할 수 있다? 이런 왜곡적인 사건, 임원진들의 매도, 장난질하는 거, 공시사항을 숨기는 거, 이런 과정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뭐죠? 내 평가액을 사상 신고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도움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는요, 자, 작년에 못 받았던 돈벼락 올해 꼭 받아봅시다. 돈벼락이라고 댓글 달아주시고, 사실 근데 우진, 비에이치아이 제가 넣어드렸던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편입했다 하더라도 돈벼락은 맞으셨, 것 같은데. 그쵸? 자, 올해 여러분들 돈벼락 백 퍼센트 맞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주식타짜 안교수 채널 많은 곳으로 좀 이렇게 공유해 주시고요. 어, 항상 돈 되는 이야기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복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로부터 이 스페이스 X, 자, 이, 이 시장은요, 스페이스 X, 즉 일론 머스크로 움직이고 일론 머스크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스피어라는 종목도 실제로 일론 머스크로부터 수주를 받으면서 몇 배 올랐어요? 네 배 올랐어요. 세 배. 그리고요, 사실 삼성전자도 정확히 말하면 일론 머스크로부터 뭐죠? 파운드리. 요 이 수주를 받으면서 여기서 V자 각도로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모든 시장은요, 누구로 시작해서 누구로 끝난다? 일론 머스크로 시작해서 일론 머스크로 끝난다. 오죽하면 통신도 한다고 하죠. 그죠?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 짓는다고 하죠. 안 하는 게 뭐예요? 그죠? 뇌에 칩을 심는다 하죠. 우주항공 쏘아 올린다고 하죠. 로봇 만든다고 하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들이라고 해서 없는 사실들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분명 신고가 뚫어낼 거예요. 근데 향후에 뚫어내고 또 다시 내려오고 원전 관련주 다른 걸 움직이는데 왜 안 올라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 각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업을 하고 있는, 맞아요, 이 원전, 복합화력발전, 가스터빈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들을 모아놨으니까 이 삼 번의 항목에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백만 원이라도 투자할 수 있다고 한다면 꼭 여러분들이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